오늘은 야이로의 신앙이 위대한 까닭, 또 다른 제목으로는 신앙의 기적이 일어나는 까닭, 이 말씀을 함께 오늘 본문에 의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거라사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배를 타고 다시 건너편 동네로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 건너편 동네는 베드로의 집이 있던 가버나움이었죠. 가버나움으로 다시 돌아오시게 되었습니다. 가버나움, 특히 베드로의 집은 마치 예수님의 선교 전진 기지 같은 곳이어서 다른 곳으로 갔다가도 베드로의 집으로 다시 오고, 또 다른 데 갔다가도 다시 베드로의 집으로 돌아오고, 거기에서 또 휴식을 취하시고는 다시 선교의 여정을 떠나시곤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가버나움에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베드로의 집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언젠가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것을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거라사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신 다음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실 때 많은 사람이 이미 해변에 나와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배에서 내리시고 해변가에 계실 때 사람들은 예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이 예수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이 예수께 나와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간곡하게 자신의 어린 딸을 고쳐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간청을 했습니다. 회당장인 야이로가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간청한다는 것, 우리가 지금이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구세주로 모시니까 자연스러운 행위 같지만, 예수님 당시에 유대교의 지도자였던 회당장이, 그것도 검증되지 않은 지도자, 검증되지 않은 선생, 예수라고 하는 청년 앞에 엎드려서 뭔가를 간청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예사롭지 않은 커다란 사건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수께로 모여들었던 무리들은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 신앙이 좋다 이렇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깜짝 놀라게 되는 거죠. 어떻게 유대교의 지도자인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께 무릎을 꿇게 되었는가?
그는 유대 사회에서 권력이 있고 권위가 있는 상층부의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그저 품을 팔아서 하루하루를 살던 나사렛의 이름 없는 청년이었습니다. 사회적 지위나 유교, 유대교 내의 그러한 위치나 결코 회당장이 예수께 무릎을 꿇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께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간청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는 야이로의 신앙이 왜 위대한가를 발, 발견할 수 있고 또 어떻게 해야 신앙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당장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회당장은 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본래 출신이 바리새인이었고 바리새인 가운데 장로들이 있는데 그 장로들 가운데에서 투표를 해서 뽑힌 사람이 바로 회당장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 회당장은 학식도 있어야 되고 그만한 신망도 있어야 되고 신앙도 좋아야 되고 두루두루 모든 것을 겸비한 사람이어야만 회당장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회당을 관리하는 것과 더불어서 회당에서 벌어지는 예배를 주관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설교자를 정하고 성경을 읽는 사람을 정하고 기도하는 사람을 정하고 그리고 이 회당장이 정하는 대로 예배는 진행됐다는 거죠. 회당의 건물에 대한 제반 관리뿐 아니라 그 안에서 진행되는 예배의 모든 것들을 이 회당장이 주관했습니다. 이 회당장은 그래서 당시 회당 주변으로 모이는 모든 사람에게 신앙적인 기준을 제시하기도 했고 그들의 신앙을 지도하는 그런 권위 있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던 거죠. 따라서 유대인들에게 이 회당장은 대단히 명예롭고 신망이 있고 권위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지도자였습니다.
두 번째로 이 회당장은 사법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우리처럼 어떤 그 법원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모든 재판을 어디에서 했냐면 바로 회당에서 진행을 했어요. 사람들이 회당 송사가 있게 되면 회당에 와서 재판을 하게 되는데 그때 재판관 셋이 와서 일을 판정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잘못한 이에 대하여 형벌을 가하게 되는데 그 중에는 채찍으로 치는 그런 형벌도 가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채찍으로 가해자에 대하여 벌을 가하는 역할을 누가 했냐면 그 일을 회당장이 했습니다. 따라서 재판부와 더불어서 회당장은 당시 유대 사회의 사법 기능을 감당하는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이 회당장 야이로는 종교적인 권위도 있었고 또 행정적인 권위, 사법적인 권위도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회당장을 종합해 보면 그들은 여러 가지 역할을 했는데 뭐 첫 번째는 지금의 목회자의 역할, 당시로서는 제사장의 역할을 했고, 두 번째는 신학자의 역할. 왜냐하면 그들은 바리새인이었으므로 율법을 해석해야만 하기 때문에 학자의 역할도 병행을 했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법적인 기능, 그래서 공, 고위 공무원의 역할도 했던 대단히 유대 사회에서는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께 엎드렸다고 하는 그 사실, 그것은 당시의 사회적 피라미드로 볼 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괴이하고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종교적인 권위로 보나 사회적인 위치로 보나 이 회당장 야이로는 결코 예수께 엎드릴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교에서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의심받는 청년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늘 바리새인들이 쫓아다녔고 사두개인들도 서기관들도 쫓아다니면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감시했던 거죠. 그는 또한 자신들의 입장에서 볼 때 율법과 안식일을 종종 어기는 불순한 존재였습니다. 회당에서 재판을 할 때 어떤 것까지 재판했냐면 율법을 어기는 것에 대해서도 재판을 했거든요. 그렇게 보면 예수님은 회당에서 재판받아야 할 거리가 너무 많은 그런 사람이었던 걸 알 수가 있죠.
더군다나 야이로는 유대교에서 지도적인 위치에 있었고 예수님은 유대교를 비판하는 입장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의 비판의 대상이었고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비판의 대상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서로 적대적인 관계에 놓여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적대적인 두 사람의 만남이 극적으로 드라마틱한 장면을 연출하게 되는 거죠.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께 무릎을 꿇고 엎드린 것은 유대교 입장에서 볼 때 그것은 율법에 대한 배반이었습니다. 또한 회당장이 갖추어야 할 어떤 권위, 그리고 그의 품위로 볼 때 그것은 규정 위반이었습니다. 일반적인 평민에게 내리던 채찍, 그가 채찍을 들고 사람들을 때리던 그 형벌을 어쩌면 야이로 자신이 받아야 할지도 모르는 바로 그런 어리석은 행위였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는 종교적인 그의 권위도 또 사회적인 명망도 모두 잃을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율법을 어긴 이들에 대하여 사형을 명하는 것을 보고 또 예수께서 살아계신 도중 여러 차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이 야이로도 역시 예수께 엎드린 바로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위기에 지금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회당장 야이로는 그런 모든 것들을 개의치 않았습니다. 사회적 위치가 뭐냐? 나의 유대교 내의 권력의 위치가 뭐냐? 그리고 내 목숨이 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자신이 사랑하는 딸을 살리는 일이었습니다. 딸을 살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었습니다. 딸을 살릴 수만 있다면 회당장이고 뭐고 다 버려도 관계없다고 하는 표현이었습니다. 딸을 살릴 수만 있다면 나는 채찍을 맞아 죽어도 아무것도 개의치 않겠다고 하는 결단의 행위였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사회적 위치도 경제적인 이득도 목숨도 전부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있는 유일한 소원, 딸을 살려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소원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런 소원을 그가 딸을 부르는 호칭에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신약에서 딸을 부르는 호칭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θυγατέρ, 그건 그냥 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딸, 예쁜 딸, 내가 귀여워하는 딸, 더 사랑스러운 마음을 담아 딸을 부를 때에는 θυγατέρ가 아니라 θυγατρίον, 나의 사랑하는 딸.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십삼 절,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그냥 딸이 아니라 그래서 어린 딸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절절하게 묻어나는 표현이 아닐 수 없다 그 말이죠. 이 딸이라고 하는 표현이 오늘 본문 말씀 또 한 군데서도 등장하는데 거기 삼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이야기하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옷자락을 만질 때 나은 바로 그 여인에게 딸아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딸을 예수께서 부르실 때에는 θυγατέρ, 일반적인 딸의 호칭을 썼지만 오늘 이 회당장 야이로는 그 혈루병 걸린 여인에게 불려진 딸이 아니라 θυγατρίον, 나의 사랑하는 딸, 하나밖에 없는 내 딸, 귀여운 내 딸, 이 내 딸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절한 아버지의 마음이 그 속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저희 아버지는 제가 어릴 때 저를 아가야 라고 부르지 않고 따까야 부르셨다고 그래요. 따까. 왜 제가 따까인가? 아가야 부르기에는 제가 너무 귀여웠다는 거죠. 형이 태어나고 중간에 누님이 한 분 계셨는데 태어나자마자 돌아가시고, 그리고서는 칠 년 있다가 제가 태어났는데 칠 년 있다 태어나니까 제가 그렇게 반갑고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아가야라고 부르지 않고 따까야. 그래서 고등학교 때까지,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까지 저를 부르실 때에는 따까야 그렇게 부르셨어요. 아가라는 말보다는 저희 아버님께는 따까라고 하는 그 말이 더 당신의 마음을 가득 실을 수 있었다는 거죠. 오늘 이 아버지도 역시 마찬가지. 딸을 그냥 딸이라고 부르지 않고 θυγατρίον, 내가 이뻐하는 딸, 내가 귀여워하는 딸 좀 살려주십시오. 애절한 마음을 그 속에 담고 있습니다.
아버지니까 딸을 살리고 싶은 겁니다. 그냥 살리고 싶은 게 아니라 안 살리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간절한 마음이 이 행위와 또 그를 부르는, 딸을 부르는 호칭 가운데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야이로의 이 행동을 보면서 무엇보다 가슴속에 느껴져 오는 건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이 정말 간절했다는 겁니다. 머릿속에서 뭘 계산하고 생각하고 할 겨를 없이 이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이 무척이나 간절했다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말씀에서도 거기에서 예수께 말씀드릴 때에 성경은 그가 간곡히 구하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절하다, 간곡하게 구하다. 간자를 그래서 찾아봤어요. 그 간자가 뭔가 봤더니 호랑이나 고양이과 짐승을 뜻하는 이 짐승을 뜻하는 글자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듯 보이는 뿌리 근자에 쓰이는 바로 그 글자, 그 다음에 마음 심자가 쓰였어요. 즉 짐승이 먹이를 잡기 위해서 그 먹이를 먹지 않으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그 먹이를 잡아 먹어야만 하는 그 간절한 심정이 그 글자 안에 담겨져 있죠. 그게 간절할 간자예요. 즉 내 딸을 지금 살려내지 않으면 도저히 나도 내 딸도 살릴 수 없다고 하는 바로 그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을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께 엎드리면서, 그리고 자기의 딸, 내 사랑하는 딸이라고 간곡히 표현하며 간청을 하면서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 간절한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움직이는가? 다른 게 아니죠. 간절해야 되는 거죠. 오늘날 기독교에서 그 간절함이 좀 많이 사라져가는 것 같아요. 의례적으로 교회에 오고, 시간 됐으니까 교회에 오고, 의무감에 교회에 오고, 간절함이 없이 예수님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간절해야 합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그냥 대충 한번 엎드려 보고 아니면 관두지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 거 아닙니까? 자기의 모든 걸 걸고서 예수께 엎드린 겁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엎드린 겁니다. 그 간절한 마음이 어떤 결과를 낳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달리다굼, 일어나라 하면서 그의 어린 딸이 살아나는 기적을 만들게 됩니다. 간절함이 기적을 만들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보좌를 흔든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우리의 간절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움직이고 오늘 여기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간절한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을 보고서 그의 집으로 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가진 모든 삶의 문제, 고통, 어쩌면 소원, 이런 모든 것들이 간절한 우리의 마음, 간절한 신앙이 있을 때 비로소 예수께서 우리에게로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풀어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가 기대치 못했던 삶과 신앙의 기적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간절함 속에 기적이 있고 간절함 속에 신앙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러면 하나님도 우리에 대하여 너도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하시지 않겠어요? 반대로 당신이 아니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바로 그 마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라면 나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겠다고 하는 바로 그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도 움직이게 되고 결과적으로 삶의 열매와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 간절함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간절해져야 됩니다. 모든 걸 걸고 간절해져야 됩니다. 신앙을 지녀야 가정의 사랑이 배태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을 지극히 사랑하고 위할 줄 아는 바로 그 간절한 마음이 그 가정을 신앙적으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좋은 가정을 만들고 싶으시죠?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간절해져야 됩니다. 우리 자녀가 좀 바뀌길 바라시죠? 부모로서 더 간절해져야 됩니다. 우리 사회가 바뀌길 바라시죠? 우리가 사회 일원으로서 더 간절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나 하나서부터 그 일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좋은 사회가 오기를 기대하고 좋은 대통령이 좋은 사회 만들기를 고대하는 것보다 더 빠른 것은 나 하나라도 간절한 마음으로 이 사회에 뭔가 하나를 바뀌기, 바꾸기 위하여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그 간절함이 있을 때 우리나라가, 우리 사회가, 내 삶이 바뀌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더욱더 간절해지십시오. 간절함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고 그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자식에게도 이웃에게도 맹숭맹숭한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께도 맹숭맹숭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로서 야이로는 사랑하는 딸을 위하여 자존심도 버렸습니다. 명예도 버렸습니다. 지위도 버렸습니다. 목숨도 버릴 각오를 했습니다. 그 간절함이 있을 때 죽어가던 그 딸이 살아나는 겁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부모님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려거든 회당장 야이로만큼 간절함을 지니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살아납니다. 그래야지 변화됩니다. 그것은 부모로서 회당장 야이로가 보여준, 우리에게 보여준 정말 좋은 신앙이고 삶의 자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이 신앙으로 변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그의 딸을 고쳐달라 하면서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말합니까? 내 딸을 구원하소서. 단지 그의 목숨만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정신도 그의 신앙도 모두 제 궤도에 올라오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이 이 원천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무감각하게 무뎌진 감성으로 신앙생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저 점잖게 점잖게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삶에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간절해져야 합니다. 간절해질 때 변화가 있습니다. 간절한 모습을 보이니까 회당장 야이로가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하나님의 전에서 그의 이름이 불리워지지 않습니까? 간절함이 있어야 좋은 신앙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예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실 것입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달리다굼의 기적이 우리 삶에서 일어날 겁니다. 하나님이 무능하기 때문에 기적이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다시 따라하실까요? 우리의 간절함이 부족하다. 그 간절함이 부족하기에 일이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깨달아 주십시오.
꿈에 대하여도, 신앙에 대하여도, 가정에 대하여도 지금보다 우리는 훨씬 더 간절해져야 합니다. 그렇게 간절해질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읽으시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게 될 겁니다. 야이로의 신앙이 위대한 까닭, 그 시대 그 어느 누구보다 자식에 대하여 간절한 마음을 지니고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에게 위대한 신앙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시대 원천교회 우리 교우들도 간절한 마음을 지니셔서 그 간절한 마음이 곧 간절한 신앙, 위대한 신앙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어렵고 내가 힘들 때 하나님은 나에게서 너무 멀리 계시다고 하나님을 불평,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하기도 하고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야이로를 통해서 저희 자신을 보니 저희에게 간절함이 부족했었습니다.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고 과감하게 모든 것을 내던지고 그 간절함을 하나님께 보여야 했을 텐데 모든 것 손에다 쥐고 그러고도 내 소원을 들어달라 이야기하는 저희의 교만한 모습이 저희를 마음 아프게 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용서하옵소서. 이제는 그 무엇보다 마음의 간절함을 지닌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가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간절함을 가지고 애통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볼 줄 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